입니다. 오늘 제가 엘소드를 한번 체험해 볼 건데요. 엘소드는 과연 어, 어떤 게임일지
에이, 설마 이거 진짜 바뀌면 진짜 바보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들어온 사람. 안녕하세요. 저 오늘 시작한 비제이 호떡입니다.
멋지네.
네.
소비 제일.
저 많은 방문이랑 많은 관심, 많은 시청 가능합니다. 네, 그, 그, 에너지키? 아, 나 아까, 에헤!
오,
내가 아까 그럴 줄 알고 했지. 안정환 가자!
자, 오늘 한번 엘소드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저 그,
엘소드는 과연 어떤 게임일지.
그만 좀 해주세요. 지금 제가 돈 모으려고 하고 있는데, 들어온 사람이 너무 없어요. 샤! 어?
역시,
아, 저 지금 비제이 호떡이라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시청 감사합니다.
어, 깜놀. 아씨.
감사합니다.
과연? 우와. 이게 잠만요. 퀘스트가 뭐죠? 퀘스트가
아,
즉시 완료.
하나, 둘, 셋.
어,
장비.
어?
아, 뭘 봐. 자, 오늘 이번, 이번에 할 게임은 과연 어떤 게임인지 제가 한번 봐보도록 하죠. 던전.
에이.
엘의 나무 보통 이상 입장하기.
들어온 사람 없지?
어, 아직.
엘소드 별로 안 봐, 사람들이.
과연 엘소드 어떤 게임일까요? 엘소드를 제가 처음 해보는데 어떤 게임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멋지네요, 아바타.
아, 안정환 선수 역시 저번 년, 저저저 저 저번 년 축구 선수의 왕팬이었네. 와. 요즘엔 아빠 어디가에서 활동하는 친구.
아, 미친 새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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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그렇지. 어, 미친.
쇼, 쇼, 쇼. 약하네요, 애들이. 저 같은 초보자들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니. 쉽게 죽일 수 있다니 정말 좋네요, 이게.
Thank you.
이게 보스, 보스입니다. 왜?
보스.
보스.
아, 선수를 좀
벤더스 따위 죽여버리겠어. 강하나, 왜 이리 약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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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 따, 따. 어, 이겼다, 벌써. 와우, 벌써 이겼어, 벌써.
아, 잠깐만네.
콤보를 맞추면서.
괜찮아, 졌어, 일 대 영으로.
따, 따, 따. 와, 세 대 만에 죽었다. 와. 엘소드 이거 진짜 강한데. 어?
네,
자. 자, 과연 점수는 총점이 삼천오백육십육 점 에스에스네요. 소유시간 S. 뭐야, 이거?
아, 씨발, 그래.
마스테라노, 마스테라노.
이거 뭐죠?
존나 미쳐.
와, 짱 붙었다.
스킬. 스킬에서, 인벤토리에서 착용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잠만요.
아, 안 더워요. 네, 괜찮아요, 벤.
이거 아이템 사용하고.
아,
음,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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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
확인, 이것도 열죠.
아, 아, 아.
아! <laughs>
네.
먼거리 슛. 네, 감사합니다. 먼거리 슛.
어.
아, 역시, 네! 아! 봐준 줄 알아요, 봐준 줄.
지랄을 하시네, 이 새끼야.
이상한 짓 하네요. 와, 딱 안 맞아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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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다, 호따, 따, 슈, 따, 따, 헛다, 따, 따, 슝,
왜 안 넘겨져?
카드로 달려, 그렇지.
슈, 슈, 샤, 샤, 싸.
뭐야?
강한 건가? 숲속의 폐허 보통 이상 입장이죠? 오, 검주네.
뭐야, 뭐,
숲속의 폐허 이렇게 하고 현재 인원을 시작.
아,
과연
네.
코너킥.
오늘
아, 일 대일 진짜 진짜 달리 못했다.
뭐야 이거? 폐기? 폐기? 폐기 같은데 원, 원피스. 원피스 폐기 같은 것도 있나? 애들이 왜 이렇게 약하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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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먹고 가자.
뭐 아니야, 이거? <laughs> 뭐 이겼어.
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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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
헛따, 따, 따, 핫따, 하다, 따.
아야, 못 가겠네. 소비자까지 미안해서 어쩌나.
헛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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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헛따, 따, 하따라라라라. 야, 내 방송 봐봐. 내 방송 제대로 돼 있나?
왜?
아, 됐어? 그러면, 따, 따, 따.
왜 돈 벌고 싶냐?
아니? 내 방송 제대로 틀어져 있나 봐보라고. 가끔씩 렉 걸려서 안 틀어질 때도 있어서 삶이 안 들어올 때도 있거든.
아, 아.
나, 따, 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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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와, 망했어, 이거 진짜.
숭. 됐어. 와, 잘못했습니다.
아.
히.
아, 빨리 눌러.
눌렀거든?
엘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 어서 엘의 나무로 가야 돼. 레벨이 벌써 오야. 많이 올랐어. 레벨업! 레벨 육. 누나를 이기면 아직 멀었어! 더 강한 적은 없나? 네, 점수 총점 칠백육십. 어, 그때보다 진짜 많이
아, 야, 봐줬잖아, 학교를.
거짓말.
업했네. 어, 경치가 이 정도구나.
어머?
아, 스킬. 페이탈 퓨리. 묵직하게 저거에 네 번 사용하고.
드디어 막판에 되냐? 구십, 구십 분 될 때? 어휴.
끼끼끼, 깜나 못하네.
어느.
이게 낫겠지? 메가 슬래시.
괜찮아.
어머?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뭔가 괜찮아.
니 계속 가냐?
시간 벌어야지.
잠만요. 아, 이걸 검 받고 그만 보기.
괜찮아.
이렇게 하고
야,
나 여기 있고, 인벤토리에 장비, 아바타 뭐야.
아, 저거 참 점프.
강의. 이제 이거 하고, 그리고 액세서리 이거 끼고, 멋있네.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처음 시작할.
따다, 따, 후, 땅. 어, 체력 스킬 완전 안 좋아. 따, 따, 따라라라, 따, 숨, 따. 와, 쩌네.